안녕하세요. 예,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뉴스 브리핑으로 빠르게 넘어가면요. 앞에 얘기했던 그 베센트 재무장관 지명의 안도감 부분들이 들면서 이 안도감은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안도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들의 정책적인 부분들이 어, 왜냐면 이제 점진적인 관세 정책, 뭐 트럼프 얘기로만, 얘기로는 공격적인 관세로 모든 걸 다 조져버릴 것 같은 부분들이지만 실무로 하는 사람들은, 실무하는 사람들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안정적인 인물이 배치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예, 어제 이제 달러는 이제 음봉을 만들어졌죠. 아까 차트 브리핑에서 봤듯이 국채 수익률, 예, 국채 수익률, 국채 금리를 얘기합니다. 이것도 조정이 나왔죠. 예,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따라서 이제 트럼프 랠리라고 했다가 이제 베센트 효과가 나오고 있다. 예, 이름은 참 잘 지어요. 예, 어제 움직이면서 다우는 사상 최고치 경신. 예, 이게 우리가 올해 이십사 년도 오월 달부터, 오월 달부터 현재 비트코인 시장에 미국의 투자자들, 기관들과 투자자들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보는 관점의 스탠스가 다우와 예, 러셀 이천, 그러니까 저가 종목을 보는 것과 스탠스 비슷하더라. 예, 차트 움직임도 비슷한 거예요. 우리는 에스앤피 오백이고 에스앤피 오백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나스닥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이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시장의 투자자들의 관점은 여전히 암호화폐에 대해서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보고 있고 딱 그 정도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시장의 흐름이 돈의 흐름이니까 딱 그 정도의 움직임이 현재 암호화폐에서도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다우지수와 러셀 이천의 움직임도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예, 일종의 지금 현재 움직임에 예, 암호화폐의 상승은 달러 표시 자산의 상승하고 맥락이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맥락이 이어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원화 베이스, 원화 쪽에 김치 코인들의 움직임이 아주 강할 수가 없는 부분들도 있어요. 이게 큰 흐름을 자꾸 얘기를 드리는 내용들도 그런 부분들로 이해하시면 돼요. 언젠간 가겠지만 지금은 뭘 봐냐, 봐야 되냐는 거예요. 미국 베이스에서 움직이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주목을 하고 계속 살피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의 경제, 쌍두마차, 재무, 상무 모두 암호화폐와 긴밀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지금 배치되고 있다는 부분들 얘기되고 있고요. 자, 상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예, 어, 지금 그 소속돼 있는 회사에서 테더하고 어, 관련돼 있는 대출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 중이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어제 나갔어요. 예, 요 내용이 뭘 의미하는지는 나중에 또 기사, 이제 보-, 후속 기사들이나 내용들이 나왔을 때 스테이블 코인 얘기들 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할 계기, 기회가 있을 걸로 봅니다. 오늘 뭐 뉴스 얘기하면서 하기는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뉴욕 유가, 이스라엘 헤즈볼라 휴전 합의 임박에 급락이 났다. 예, 유가도 이제 안정세로 다시 들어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또 비트코인 오만 개 매집, 전체 이 퍼센트 소유. 여기에 대해서 여러 얘기들이 많은데 제 의견은 빼고, 예, 빼고 어쨌든 지금 현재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오만 개를 매집을 했는데 십만 불을 못 넘었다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 투자, 애널, 투자자들 경우에도 조금 불안 요소로는 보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규모 청산, 비트코인 한때 구만 삼천 달러 붕괴. 이, 아, 자극적인 표현을 정말 많이 쓰죠. 예, 자극적인 표현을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움찔하면 다 막 경기를 일으키는 거예요. 다 경기를 일으키는 겁니다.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알고 보면, 예, 이 움직임이 갈아타는 시간대라는 거예요. 갈아타는 시간대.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단기 투자자 수익 실현 영향 조정. 예, 영향으로 조정을 받고 있다. 상승 여력은 유-, 여전하다. 예, 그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장 참여자 믿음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다. 예, 여기는 이제 보면은 이제 구 점 구오만 달러 돌파했을 때 시장의 의구심이 크지 않았고 심리가 훨씬 더 긍정적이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조정을 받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 과정으로 해석을 하셔도 무방하겠죠. 요 움직임 이후에 나온 움직임이 상승일지 조정일지가 이제 경해, 정해지는 거예요. 예, 지금까지는 여전히 박스권 과정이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이 년 만에 USDT 공급량 트론을 제쳤다. 예, 이 말은 이제 여기로 돈이 지금 어쨌든 예치되어 있는 부분들이니까 시장의 가격에 긍정적인 요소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위즈덤트리 미국의 델라웨어 에스이씨에 예, 리플 예, XRP ETF 신청이 들어갔다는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플의 선물 미결제 약정 규모는 십팔억 달러를 돌파했다. 사상 최대치를 갱신했다. 예, 이런 거 나오면은 하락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laughs> 늘어납니다. 이때 미결제 약정은 다 상승 베팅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미결제 약정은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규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청산, 정리를 해서 청산을 했다는 얘기는 일단은 현금화 시켰다는 얘기로 보시면 되고, 포지션을 정리했다는 얘기로 보시면 되고, 미결제 약정이니까 내가 현재 그게 상승 베팅이든 하락 베팅이든 그거를 유지하고 있는 규모가 십팔억 달러라는 얘기예요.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변동성이 생긴다. 변동성이 생긴다. 이게 이제 시장의 흐름하고 같이 보시면 될 거예요. 일론머스크 도지는 불가피. 아, 참. 도지, 도지는 불가피하다. 예, 뭐, 이 멘트 쓰는 거는 우리 또, 뭐지? 그거 할 때 나왔는데, 어벤져스 할 때 나왔는데, 타노스가 I'm invisible <laughs> 뭐 이렇게, 뭐, 이, 뭐, 이런 표현을 썼던데, 어쨌든 지금 다 잡아먹을 듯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도지 선물 미결제 약정 급증. 이제 사람들 관심도가 예, 쏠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제 변동성이 예, 이제 조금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이오에스디 커뮤니티가 rebranding 제안을 승인했다. 예, 이런 부분들에서 또 가격적인 긍정적인 흐름이 나온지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내용이 자, 차트 브리핑, 뉴스 브리핑 오늘의 내용이고요. 예, 지금 어제 나왔던 조정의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 저희 의견도 드렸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살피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종목들, 예, 종목들에서도 예, 오늘에 이어지는, 예, 이어지는 오늘의 알트를 통해서 좀 더 뭐 내 종목들에서 어떤 부분의 전략을 접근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살피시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세 시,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은 십 분 뒤에, 예, 십 분 뒤에 아홉 시 오십 분에, 아홉 시 오십 분에 오늘의 알트 샌드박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간이라고 어디 딴 데 도망가지 마시고 꾸준히 켜놓고, 예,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서 오늘의 알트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